성준이가 백삼 점. 우리 중에
떠나는 길에 네가
어.
백 점.
내게 말했지.
백삼 점이었어.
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.
순간에 <laughs> 아니 엄마 이거 찍어.
잠깐이라도 널 안 바라보면 머리에 불이 나버린다니까.
다 들어가잖아.
응? 아니 왜?
나는 흐르려는 눈물을 참고 하려던 얘길 어렵게 누르고 그래 미안해라는
안에 우동사리가 들어있던데? 음. 선준이?
아니 이거 면
한마디로 너랑 나는
음.
튀겼어.
날들 마무리했었지.
안 튀겨도 약간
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. 내가 먹고 싶었던 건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이야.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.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.
연날리면 아빠
아냐 내가 널 바란 건 한 개뿐이야.
아, <laughs> 뽀삐 뽀삐 할 거잖아, 너.
달디단 밤양갱.
나 말 안 해줄 거야.
어, 나 이거 오백 원 주웠어.
안 해도 말 안 해줄 거야. 싫어.
빨리, 빨리 말해봐.
이거 자기 집이 자기가
아니 우리 그때 여긴가 여기엔가 주차했던 날 있지. 아마 그때 여기 가운데 주차를 했었을 거야.
아니, 이미 누가 주워갔겠지. 아빠가 지금 죽겠냐고.
아니야. 차 밑으로 들어갔거든.
아니야, 근데 동전이 이렇게 있었어, 이렇게.
어.
근데 뭐라고? 아영아? 아, 그러니까 뭐라고?
그러면은 그거 내 돈이야.
엄마, 아빠 여기다 옷
어?
<laughs> 그거 내 돈이야.
뭐라고?
엄마도 부끄럽지.
아니 근데 진짜 방, 봐봐 방금도 어떻게 됐냐면 다 찾았는데
아빠 혈압
그래서 이게 누구 돈이라고?
내 거.
내가 방금 주웠는데?
<laughs> 네 거에 너 가져.
거기는 믿겠어.
아까 봤어? 어, 아니 방금
아 근데 방금도
내 돈이야.
어, 어, <laughs> 방금도 내가 어, 나 오백 원 줬어. 어, 그거 내 돈이야.
아 오백 원 가지고 들어봐.
한 개뿐이야. 달디단 밤양갱.
사실 목도 잘 안 돌아가거든 지금. 아까 네가 중흥에 붙어있던 플랜카드 보라고 이렇게 좋은데.